반갑습니다. 이정입니다. 오늘은 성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며 균형 있는 삶은 시간과 에너지를 어떻게 분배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주로 성취에 대해서 너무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균형을 잘 생각하지 못하는 상황이지요. 사회적 지위와 자신의 가치를 동일시하는 산업사회의 이른바 속물가치관에 발맞추어 안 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을 갖기 위해 오로지 성취에만 매달리다 보니 균형이 무엇인지조차 생각 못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의 목적은 영적인 진화이기 때문에 세속적으로 성공했다고 성취를 이루었다고 보기는 어렵겠지요. 인간의 삶의 목적인 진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배움이 있고 소명을 찾아 사랑으로 실천하면 자연스럽게 진화라는 목적지에 닿을 수 있다는 말씀 드렸지요. 그래서 사후세계에 가면 공통적인 질문이 얼마나 배우기 위해 노력했는가, 얼마나 사랑하기 위해 노력했는가, 얼마나 소명을 찾아 실천하기 위해 노력했는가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삶의 목적인 영적인 진화를 우리가 측정하기는 어려우므로 구체적으로 성취에 대하여 알아볼 것은 배움과 사랑과 소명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진화하는데도 어느 정도를 목표로 할 것인가가 다 다르겠지요. 건강과 마음이 편안한 정도로 할 것인가, 진리를 알고 진리와 하나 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인가 등 목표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화에 대해서는 목표를 설정하고 원력을 세워서 노력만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말씀 드렸지요. 건강과 마음이 편안한 정도로 할 것인가, 진리를 알고 진리와 하나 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인가, 즉 자신의 원력을 어디로 세우느냐에 따라 노력만 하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신이 세운 원력에 따라 기운이 지원된다고 하니까요. 건강과 마음이 편안한 정도로 정하면 그만큼의 기운이 지원되고, 진리를 알고 진리와 하나 되는 목표를 정하면 또 그만큼의 기운이 지원된다는 뜻이지요. 그런 목표 지점을 세워놓으면 또 거기에 대해서 본인의 추진력도 나오는 것이고요. 그런데 그게 분명치 않기 때문에 힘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화에 대한 큰 목표를 세우고 원력을 세웠다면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단기 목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큰 목표만 있고 단기 목표가 없으면 너무 거리가 멀고 막연하게 느껴져 사람이 나른해지고 우울증이 오기 쉽습니다. 진화라는 큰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단기 목표는 먼저 하루에 한 가지만 하라고 하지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루에 한 가지 이상 하는 것은 생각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바쁘게 돌아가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금방 지쳐 다른 일까지 포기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또 조금씩 하라고 합니다. 항상 계획을 너무 거창하게 세우고 많은 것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작심삼일이라고 얼마 지나지 않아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그리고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비결이라고 할 수 있지요.
삶이 달라지는 참 쉬운 방법은 먼저 세부 계획을 세우고 그것에 도달하는 방법을 알아서 그것을 실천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물론 그 실천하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지만요. 이렇게 한두 가지를 계획해 실천해 본다면 틀림없이 달라지고 스스로도 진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세부 계획을 세워 실천하다 보면 우리의 소명도 실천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로 인하여 진화라는 큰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세부 목표가 뚜렷하면 가는 방법이 뚜렷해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균형 있는 삶에는 두 가지 측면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에너지와 시간 할애에 대한 균형이요. 둘째는 하늘, 자연, 이웃과의 조화일 것입니다. 이 두 부분에 대한 균형에는 어떻게 나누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까요? 가장 이상적인 삶의 형태는 일 또는 직업의 30%, 교육 또는 배움의 30%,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30%를 할애했을 때라고 합니다. 나머지 10%는 그 중에서 자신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보태는 정도로 하면 가장 이상적이고 균형 있는 삶이 된다고 합니다. 즉 어떠한 중요한 일을 실천함에도 자신이 지닌 에너지와 시간의 50%를 넘어서는 균형 있는 삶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어디든 10%를 더하더라도 40%로 50%가 되지 않지요? 여기에서 일 또는 직업이 30%라는 것은 생업을 위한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업이 전적으로 소명실천과 일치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나 소명과 관계없이 30% 정도는 생업을 위하여 시간과 에너지를 할애해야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기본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야 소명도 실천할 수 있고 나머지에 에너지와 시간 할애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동과 청소년의 경우는 학교 교육을 받는 것을 의미한다고 봐야 하겠지요. 한데 현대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이 생업을 위한 일에 50%를 넘게 투자하는 삶이 대부분이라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일 중독자들은 50%가 아니라 그 전부를 이 생업에 쏟는 사람도 있지요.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사람도 있지만 사회제도가 또는 회사의 방침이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지요. 사회구조 자체가 생업에 30 내지는 40%만을 할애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만 보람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균형 있는 삶이 되도록 노력해보자는 말씀을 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